안녕하십니까. 코인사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미버스 같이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이 코인이 지금 보시면 한번 8원대까지 올라갔다가 갑자기 어제부터 급락이 나오면서 지금 어때요? 6.3원대 기록하고 있죠. 가장 중요한 거는 최근에 누군가가 지금 거의 자전거래식으로 가격을 띄워 올렸다라고 하면 결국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께서 이 코인을 여기서 매도했었어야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만약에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 여러분께서 이 코인을 어떻게 공략하는 게 가장 현실적인 전략이 될 수 있는지 제가 이 두 가지 포인트를 같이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영상 시청 전에 밑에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자, 제가 여러분들 강조했던 게 뭐냐면 애초에 우리가 미버스 코인을 아시겠지만 거래량이 철저하게 지금 빗썸과 코인원에서 대부분 나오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애초에 거래소 두 개에서만 거래가 되고 있는데 거래대금의 대부분은 다 빗썸이죠. 99.9%라고 써 있는 걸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이 코인을 애초에 세력들이 지금 빗썸에서 장난질을 많이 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빗썸에 우리가 데이터를 좀 보면 어느 정도 유의미한 자료를 볼 수가 있겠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코인이 지금 보시면 최근에 최상위 회원 영향도가 있는데 이게 결국에 지금 19% 그리고 거래 비중은 17%까지 떨어졌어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결국 얘들이 한번 급등을 일으키면서요, 결국에 보유 비중도 많이 줄어들었고 거래 비중이 줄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결국에 이 친구들이 나름적으로 고점에서 차익 실현을 하고 있다라는 소리겠죠. 그런데 중요한 건 그러면 이 친구들이 여기서 모든 물량들을 다 팔았을까요에 대해서는 절대 그러기가 힘들 거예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거래량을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이 코인의 거래량이 언제 나왔죠? 여기서 많이 나왔죠. 근데 얘들이 한번 크게 올렸던 시점이 바로 이 5.6원대였고 얘들이 결국에 많은 거래량을 실렸을 때가 이 7.92원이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게 얘들이 한 번 더 8원대를 찍고 내려가고 있는데, 자, 여기서 터지고 있는 거래량과 함께 여기서 올렸던 거래량 뭔가 너무 차이가 나지 않아요? 여기서 여기서요. 그 말은 결국 이 코인을 이 친구들이 여기서 올릴 때 썼던 거래량을 여기서 절대 모든 물량들을 팔 수가 없었다는 소리예요. 다시 말해서 결국에 이 코인을 이 친구들이 여기서 모든 물량들을 못 팔았기 때문에 분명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2차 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후펌핑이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여러분께서 가져가시는 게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는 거죠. 그러면 내가 지금 이 코인을 매도하지 못했는데 어떻게 하는 게 가장 좋을까에 대해서는 일단은 가지고 가보시되, 내가 일단 첫 번째 고점을 이 7원대 중반에서 후반 정도로 보시고 일단은 내가 매매 단기 트레이딩을 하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여기서 매도 물량들이 나왔기 때문에 얘가 이 고점을 넘기기보다는 살짝 올랐다가 떨어지는 흐름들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들을 좀 조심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께서 또 궁금하겠죠. 그럼 네가 말하는 고점이 도대체 언젠데? 그리고 내가 지금 손실을 보고 있는데 어떻게 내가 지금 이것들 어떻게 내가 매도할지 모르겠다, 타이밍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보이실 거예요. 010-9469-5922로 미버스라고 문자 한 통 남기시면 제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언제 한번 여러분께서 매도해 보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니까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으로 미버스라고 남기시면 되겠죠. 어차피 돈 내는 거 있나요? 여러분들 모두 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들께서 문자 주시면 제가 해당하는 내용들을 같이 좀 공유해 드릴 거고, 만약에 여러분께서 다른 코인들도 좀 관심 있다 하시면 숫자 7도 남기시면요, 제가 여러분한테 급등 나올 만한 코인들, 특히 실제로 고래들이 매집하고 있는 코인들도 같이 공유해 드릴 거니까 만약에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내가 지금 어떻게 대응할지 감이 안 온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로 여기다가 숫자 7도 같이 남기시면 되겠죠. 돈 낼 필요 있나요? 어차피 모두 다 무료니까 부담 없이 여러분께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되시겠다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 차트로 돌아가서요. 결국 이 코인이 여기서 지금 한번 급등 나오고 떨어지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분명히 세력들은 여기서 모든 물량들을 못 던졌다라 말씀드렸어요. 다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게 뭘까요? 결국에 지금 우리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상위 회원 영향도가 결국에 많이 줄어들었다라는 부분을 보면 결국 이것들을 어느 정도 얘들이 고점에서 나름적으로 차익 실현을 했을 거다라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종합적으로 말씀드리면 얘가 올라가긴 하겠지만 이 고점을 넘기는 거에 우리가 베팅하는 게 아니라 철저하게 우리가 어느 정도 반등을 노리고 내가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접근하시고 투자를 하셨다라고 하면 최소 이 코인에 대해서는 내가 가격 모니터링을 자주 해봐야 되겠구나라고 접근을 하시는 게 가장 좋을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제가 강조하는 거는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이 코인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내가 오늘 또는 내일쯤에서 급등이 나올 건데 그때 한번 매도 타이밍을 잡아가야 되겠구나라고 접근하시는 게 좋겠죠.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영상은 일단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여러분께서 이 코인을 어떻게 공략할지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핸드폰 번호 010-9469-5922로 미버스라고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돼요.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